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편 135장, 시편 135장을 가지고 함께 나눌게요. 이 idols, 여러분 아이돌 아시죠? 아이돌은 이렇게 무슨 뭐 싱어나 이런 뭐 청소년들이 이렇게 막 좋아하는 아이돌이 아니라 아이돌은요, 이렇게 우상들, 우상 신들 있잖아요. 조각해서 만들고 뭐 금이나 은이나 뭐 동으로 만든 이런 그런 신들 있잖아요. 그런 신들을 말하죠. Idols of the nation, nation 나라들 말하는 거잖아요. 나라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는 열방 나라들, 많은 나라들이 섬기는 그 우상 신들은 idols are made of, made of는 뭐뭇으로 만들어지다라는 거거든요. Made of 어떤 거냐면 silver and gold and silver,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많은 나라에서 섬기는 우상 신들은 they were made, 만들어졌어요. 누구에 의해서? By human beings, 사람들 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막 우상 신들은 조각이나 형상은 다 깎거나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이잖아요. 자, 그 다음 슬라이드 보면 이렇게 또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They have mouths. 입은 있지만 mouth. But they cannot speak. Cannot speak. 말할 수가 없고요. Cannot breathe. Breathe. 호흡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상들은 입이 있으나 입 모양은 있으나 말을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숨 쉬지도 못하잖아요. They have eyes. 눈은 있지만 cannot see. 보지 못하고 They have ears. 귀가 있으나 cannot hear. 그렇죠? 듣지도 못하죠. 왜냐하면 생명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말도 못하고 아무리 뭐 입 모양을 갖다 놓고 귀를 만들고 눈이 있어도 생명이 없으니까 말도 못하죠. 당연히 호흡도 못하고 그들이 사람을 고치겠어요? 그들이 사람하고 얘기를 하겠어요? 못하죠. 못합니다. 제가 여러분 절에 많이 다녔는데요. 절에 가면 이렇게 청동으로 만드는 부처 형상이 있어요. 이렇게 크고 멋있고 이렇게 뭐 그렇게 보이지만 입이 있으나 말을 할까요? 못하죠. 귀가 있으나 들릴까요? 못 들리죠? 눈이 있으나 볼까요? 못 보죠. 자, 다음 슬라이드 보면요. Those who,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Make idols. 우상 신들 형상들을 만든 사람들은 and trust idol, 그들을 섬기고 예배하는 사람들은 end up, 이렇게 될 것이래요. End up as helpless, 쓸모없게 helpless, 정말 도움되지 못해 helpless, 쓸모없게 된다는 거죠. As their idols, 그쵸? 그들의 섬기는 우상 신들처럼 쓸모없게 될 것이다. 그들의 우상 신들이 말을 합니까? 못하죠. 귀가 있으나 들리나요? 못하죠. 눈이 있으나 보이나요? 못 듣죠. 그렇죠. 이런 것처럼 형상은 이렇게 갖췄지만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생명이 없는 조각상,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안에 생명이 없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생명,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살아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너무나도 좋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Praise God 하시길 바랍니다. Praise God.